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요.
KCC의 공격 실패. 예, 양희종 석점 실패합니다. 에반스의 공격 리바운드입니다.
아,
빠르게 김태술의 어시스트.
지금도 포인트 가드 김태술 선수의 능력을 볼 수 있는 패스가 나왔습니다.
예, 왜 자신이 어시스트 부분 1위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패스를 오세근에게 전달해줬습니다.
아, 또 속공 찬스네요.
빠른 패스로 김태술 다시 한번 내줬고 오세근 마무리했습니다.
네. 김태술 선수가 또 하나 만들어냈어요.
안양 KGC의 패싱 플레이 1쿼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. 예, 이번에도 턴오버 공격권이 KGC 노룩 패스 에반스!
아, 또 패스 들어가죠. 네.
김태술의 노룩 패스를 다시 한번 감상하시죠.
아, 지금도 오른손으로 패스하는 게 아니고 왼손으로 패스했어요. 한 손으로.
예. 자, 뒤쪽에 들어오는 에반스를 김태술은 이미 감지하고 있었습니다.
그렇죠. 넓은 시야가 또 필요한 것이 포인트 가드 어시스트 능력, 어시스트를 많이 할 수 있는 요인이에요.
예.
My Sports Channel, SPOTV.